전주에서 왔어요. <laughs> 고창에서 왔어요.
자, 노래만 도전하면 가사는 틀려도 관계없어요. 가사 나오는데 노래 도전하면 그 1절만 통과하면 선물은 무조건 갑니다. 앞으로 두 분 남았습니다. 이 노래 신청한 분.
네.
인사하시고. 안녕.
올려요, 올려요.
여기 하나만 주세요. 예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용성 팀입니다.
어이, 저 한국말로, 한국말로.
박수 한번 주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박수 안 치니까 노래 없는 걸로 할게요.
네.
예, 노래 잘하면 박수 나옵니다.
네.
노래 출발합니다.
갑니다.
박수 주세요.
가자. 고창에서 왔어요.
알았죠?
가자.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 저 사람을 고창에서 왔어요. 허, 왔어. 수박따고 꽃도 따고 다지를 어머니를 고래같은 그녀의 고향 고해라줘요 저야 저서이 저희를 기억난 설탕을 서로를 왔어요.
자, 노래가 보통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 또 한 곡 더 다음에 할게요. 한 곡.
네.
마이크 주시고 선물 하나 드릴게요. 아, 건빵.
멋져요. 그래도 방송을 하고 있어요.
건빵.
김용성 TV. <laughs> 박수 한번 주세요. 멋진 사나이입니다. 자, 큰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그러면 우리 여러분.